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미 두 시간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같은 날 말씀하신 요나의 표적이 무엇인지, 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들을 따로 만나시지 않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앞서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들의 핵심은 이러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표적을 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손 마른 자의 병을 고치시는 것을 그들이 보았음에도 그들은 계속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표적을 보여줄 것을 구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표적을 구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그들에게 보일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요나의 표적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표적을 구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은 그들이 관심을 가져야 할 대상은 그들이 원하는 표적이 아니라 예수님과 예수님께서 행하실 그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사람들에게 표적을 보여주시고 그것으로 자신을 믿고 따르게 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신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그들이 원하는 표적이 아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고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실 것인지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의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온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을 따로 만나지 않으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육신의 가족들을 미워하거나 소홀히 생각하셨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반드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행하실 일을 알고 믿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결국 오늘 본문의 말씀 앞에 기록되어 있는 두 말씀의 핵심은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는 표적에 관심을 둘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 관심을 가져야 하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셔야만 했는지를 알고 믿고 받아들일 때 구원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은 바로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우리는 비로소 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날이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요나의 표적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들을 따로 만나시지 않은 바로 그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날 예수님을 찾아온 큰 무리들을 바닷가에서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큰 무리들에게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이어지는 말씀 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큰 무리들에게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기 위해 밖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씨를 뿌리는 자는 그 씨를 한 곳에만 뿌린 것이 아니라 공중에 흩날리듯이 뿌렸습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하필 이러한 방법으로 씨를 뿌린 이유에 대해서는 내일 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씨를 뿌리는 자는 정해놓은 땅에 뿌린 것이 아니라 공중에 흩날리듯이 씨를 뿌렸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씨가 여러 종류의 땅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씨가 어떤 땅에 떨어졌다고 말씀하십니까? 길가, 돌밭, 가시떨기가 있는 밭, 그리고 좋은 땅에 떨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떨어진 씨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길가에 떨어진 씨는 새들이 먹어버렸기 때문에 열매를 맺을 수 없었고, 돌밭에 떨어진 씨는 씨가 뿌리를 내리는 듯 싶더니 돌에 뿌리를 깊이 내릴 수가 없어서 해가 돋은 후 금방 말라버렸기 때문에 열매를 맺을 수가 없었고, 가시떨기밭에 떨어진 씨는 조금 자라는 듯 싶더니 결국 가시떨기가 씨가 자라는 것을 막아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졌고 그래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그렇게 길지도 않고 복잡하지도 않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길지도 않고 복잡하지도 않은 말씀인데 왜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이 그렇게 분분하고 심지어 각종 이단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자신들의 교주를 신격화하는 도구로 사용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것은 말씀을 볼 때 앞서 기록된 말씀과의 연관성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얻기 위해서 말씀을 왜곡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해석까지 친절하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는 이어지는 마태복음의 말씀이 아니라 어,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마가복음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더욱더 분명한 이해를 우리에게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직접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도 직접 해석을 해주셨는데 그 시작을 마가복음은 이렇게 어, 시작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십사 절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씨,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는 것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씨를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러 나갔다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말씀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것이 분명하지 못하면 우리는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먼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여기서 말하는 말씀이라는 것이 설교 시간에 설교자들이 전하는 말씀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전하신 여러 가지 말씀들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씨 뿌리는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방금 읽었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은 예수님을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씨를 뿌리는 비유에서 씨 뿌리는 자가 뿌리는 씨는 말씀인데 바로 이 말씀이 예수님 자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서 요나의 표적에 대해서 또 가족들을 따로 만나지 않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결론을 얻었습니까? 예수님의 표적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하고 예수님과 다른 어떤 관계가 아니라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을 결론으로 내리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예수님 자신이 필요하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을 사람들에게 뿌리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고 세리와 창녀, 종교 지도자들을 만나셔서 예수님 자신을 그들에게 뿌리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받아들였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결국 길가 돌밭, 가시떨기밭에 속한 씨를 받아들여도 열매를 맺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이 밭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왜 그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지 사실 그 세세한 의미에 관심을 둘 필요가 없습니다. 핵심은 길가, 돌밭, 가시떨기가 어떠한 이유로든 열매를 맺을 수 없었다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맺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때 맺어지는 열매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설교자의 말씀을 잘 들어서 이 땅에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복을 받았다, 뭐 이런 이야기겠습니까? 여러분, 겨우 그것이 이 땅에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이 정말 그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결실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주어지는 모든 것은 다 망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씨가 떨어진 곳에서 맺혀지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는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 아버지의 집, 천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 자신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열매를 맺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따로 읽지는 않았지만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반복적으로 성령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즉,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씨를 받아들이게 되는가? 좋은 땅이 되어야 예수님이라고 하는 씨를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이때 좋은 땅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밭을 갈아엎어서 좋은 땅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리 우리 스스로 우리 마음밭을 갈아엎어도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열매를 맺을 만큼의 그런 선한 것이 우리 안에는 없습니다. 이때 우리를 좋은 땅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좋은 땅이 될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님으로 인함이라는 것이죠. 아무리 우리의 마음밭을 열심히 갈고 또 갈아도 좋은 땅이 될 수 없는 우리의 마음밭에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면 우리는 좋은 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서 등장하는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언급하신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성령님에 대한 말씀을 몇 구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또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이 말씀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오늘은 자세하게 말씀드리지는 않겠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자신보다 성령님의 역할을 더 중요하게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성령님을 통해서가 아니면 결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존재, 즉 예수님이라고 하는 씨를 결코 받아들여서 천국이라고 하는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보다 성령님을 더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 자신을 사람들에게 뿌리셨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어서 예수님이 뿌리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씨를 받아들여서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고, 죄 문제가 해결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들이 좋은 땅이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되고 믿게 되고 천국이라고 하는 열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